안녕하세요. 저는 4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제 소개부터 먼저 드리자면 저는 이혼한 지 올해로 2년이 되었고요. 애가 둘이 있는데 둘째까지 완전히 올해의 성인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혼하던 때에 첫째는 대학생이었어도 둘째 아이가 고등학교에 재학 중이어서 공부에 한참 민감할 때였는데 그때 제가 유일하게 제 이혼을 죄스럽게 느꼈던 건 바로 둘째 아이 때문이었고 그 외에는 정말 아무것도 신경 쓰이던 게 없었죠. 빨리 이혼을 해서 이 남자, 정확히는 이 집구석에서 벗어나야겠다는 생각뿐이었어요. 장성한 아들들을 둘이나 놔두고서 이제 막 아이 교육에 탈피를 하고서 자기 인생을 즐겨야 할 때에 왜 이혼을 한 거냐며 절 이해하지 못하는 지인들도 많았습니다. 조금만 버티면 둘째 아이도 대학에 들어갈 텐데 왜 더 기다려보질 않고서 지금 하필 이혼을 하려 하냐면서 저희 친정엄마도 저를 나무라셨어요. 저에겐 친정엄마한테조차 말하지 못한 사연이 있었습니다. 표독스럽다 못해 꿈에도 나와 저를 괴롭히는 시어머니의 시집살이를 제가 도무지 견디지 못했기 때문에 이혼을 결심했던 거였거든요. 저희 시어머니는 야망이 참 야무진 분이셨어요. 보통 저희 어머니 또래 옛날 분들 자식들을 잘 키워놓은 것을 인생의 업으로 여기고 사셨잖아요. 저희 친정엄마도 마찬가지셨고요. 딱히 본인의 직업을 가지고 있지 않은 이상은 자식들이 커서 결혼하고 손주나와 얼굴을 보여주는 그 맛에 행복을 느끼고 사셨는데요. 제 시어머니는 전혀 그런 쪽이 아니셨어요. 자식들을 잘 키워서 서울까지 대학을 보내고 직장 잡으라고 자리 잡고 살게까지 만드셨는데 그보다 더 큰 욕심을 가지고서는 자식들에게 늘상 영향력을 발휘하셨답니다. 내가 너희들을 이만큼 키워놓고 서울에 자리 잡고 살게까지 했으니 적어도 집집마다 내 방 하나 정도는 만들어 놓고 1년에 한 달씩이라도 번갈아 가면서 날 거두고 보살펴달라는 소리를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뱉어내시는 양반이었어요. 자식 며느리 집에 방 하나 정도는 당연히 받아야 할 존재라고 스스로를 생각하시는 야무진 분이셨죠. 저희 어머니께서는 제 남편을 포함해서 아들 둘에 딸 둘, 총 4명의 자식을 낳으셨습니다. 저희 남편은 그 중에서 둘째 아들이고요. 남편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시아버지는 젊으실 적부터 밖에서 자식들 키울 돈을 벌어온다면서 굉장히 바쁘게 사셨고 또 그런 만큼 굉장히 무뚝뚝하고 가부장적이셨다고 해요.
집에 오면 살림 하나 거들려고 하질 않고 본인이 돈을 벌어오는 것에 대해서 할 일을 다 하고 산다고 생각을 하셨던 분이셨던 것이죠. 그러니 시어머니가 혼자서 내 자식들을 키우며 집안일을 다 책임져 오셨고 거기에 자녀 교육까지 다 도맡아서 자식들을 서울로 보내신 건데요. 시어머니는 그에 대한 자부심이 상당한 듯 보였어요. 그 도가 너무 지나친 바람에 자식들도 하나같이 시어머니의 행동을 부담스러워했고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결혼하기 전에 저희 큰 아주버님네에 가서는 예고도 없이 합가를 하자면서 이삿짐 트럭을 불러 짐을 옮기셨다가 큰형님한테 매몰차게 쫓겨난 적도 있다더군요. 그 바람에 시어머니는 급한 대로 결혼을 한 여동생이랑 자취를 하고 있던 남편의 자취방으로 피신을 오셨고 그 좁은 집에서 하루도 못 버티시다가 다시 시댁으로 내려가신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뭐 이런 무대뽀에 시어머니가 다 있나 싶으시죠? 저도 그랬거든요. 하지만 결혼을 해서 겪어보니 무작정 이삿짐 트럭을 부르셨던 어머님의 모습은 아주 양반이었어요. 그보다 더한 것들을 결혼하고서 지금껏 무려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지속하셨죠. 제가 결혼을 해서 며느리로 들어오자 큰형님께 다 못하고 살았던 시집살이를 대신 시켜보겠다면서 그 먼 시댁에서 서울 저희 집까지 찾아오셔서는 방 하나를 차지하고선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쉬다 가시는 양반이었습니다. 저 임신하고 배가 불러왔을 때에도 저한테 일거리 하나를 더 시키겠다며 굳이 배추김치 한 박스를 보내셔서는 시누이들한테 하나하나 나눠주라고 심부름을 시키시던 분이셨어요. 멸치를 한 박스 보내셔서는 멸치 똥까지 다 빼고선 가루로 갈아서 시누이들한테 나눠주라고 하신 적도 있었고, 굳이 당장 필요가 없는 마늘 한 박스를 보내서는 또 시누이들을 나눠주라 하기도 하셨죠. 당장 저희 집에 음식을 저장할 냉장고 공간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냄새나고 썩는 걸 방지하라고 시어머니 말씀을 바로 들을 수밖에 없었답니다. 그런 식으로 대학에 다니고 있던 시누이들의 뒷바라지를 결혼하고 난 후 같이 서울에 살고 있던 제가 다 했어요. 큰형님은 시어머니가 뭐라든 바쁘다며 무시를 하고 모른 척을 했는지라 어머님의 화살은 계속해서 만만한 저에게로 쏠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결혼 4년 차에 형님이랑 시어머니가 아예 대판 싸우시고는 형님께서 시어머니를 다시는 안 본다며 통보를 하고 난 후 어머님은 더욱 모질도록 저를 괴롭히셨네요.
둘째 며느리인 저마저도 자신을 모른 척하면서 안 보겠다고 할까 싶어서 더욱 근엄하고 무섭도록 저에게 시집살이를 시키셨어요. 제가 겁을 먹고 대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성격 자체가 화를 막 내지도 못하고 그냥 수동적이었던 저는 형님이 너무 부러웠고 또 살면 살아볼수록 형님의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더 절실히 깨달았어요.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사람으로 대접해주지 않는 분이시기에 차라리 안 보고 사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는 것을 깨달아간 것이었죠. 하지만 남편은 점점 자기 아버지를 닮아가는 건지 일하느라 바쁘다며 저를 나몰라라 하고 아이들을 아이들대로 아들들이라서 그런지 자기 공부를 하고 자기 인생을 사는데 더욱 신경을 쓰고 살더라고요. 그 가운데에서 저 혼자 남아서는 자꾸만 연락해오고 집으로 찾아와 제 마음을 들쑤시는 시어머니를 상대해야 했습니다. 제 나이가 마흔이 훌쩍 넘어서까지도 시어머니의 시집살이는 계속되었고요. 음식을 만들어 나눠주고 생일상까지 차려주라고 하는 등 어머니께서는 결혼해서 잘 사는 시누이들의 뒤치다꺼리를 최근까지도 제게 심부름시키셨어요. 큰 며느리가 아직도 연락을 안 하려고 하니 네가 대신 큰 며느리 역할을 다 해야 하는 거다. 네 도리는 똑바로 하고 살아. 라고 하시면서 오만 시댁 식구들의 뒤치다꺼리는 저에게 다 일임을 하셨어요. 하다못해 시누이 아들의 선물을 골라 사서 보내주는 잡일까지 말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 남편이나 시누이들은 싸가지가 없어서는 고맙단 말 한마디도 제대로 하질 않았죠. 심지어 가장 막내인 작은 시누이는 제가 자신의 종이라도 되는 줄 아는 건지 때만 되면 저한테 연락이 와서는 김치 안 줘요? 멸치 안 줘요? 라고 하면서 음식 보내주는 걸 아주 당연스레 생각하기 시작했답니다. 그 소리를 몇 번 들으니 저도 이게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 건지를 알겠더라고요. 내가 진짜 이 집 구석에 딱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존재이구나 싶었던 것이죠. 그나마 유일하게 저를 이해해주는 건 큰형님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아직도 그러고 사냐고 빨리 시어머니랑 인연을 끊으라고 닥달을 하면서 유일하게 제 마음을 헤아려 주시는 분이 바로 형님이셨죠. 형님께 그런 소리를 몇 번 듣다가 결국 제가 이혼을 했어요. 형님이 그만 좀 사서 고생하고 살라고 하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형님이 너무 부럽더라고요. 아주버님은 형님을 위해서 자기 엄마랑 와이프가 결혼을 하고 살아도 그냥 다 이해를 해주고 편을 들어주면서 살고 있는데 왜 우리 남편은 내가 힘든데도 불구하고 날 이리 나몰라라나 싶어서 말입니다. 미운 건 시어머니였고 원망은 남편에게 했었네요. 날 지켜주고 보듬어줘야 할 남편에게 받아버린 실망감을 되돌리기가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신뢰가 바닥에 나버린 것이었죠.
부부 사이에는 신뢰가 정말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게 결심을 해버리고 난 후 지난 20년이 넘도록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던 이혼을 행동으로 옮긴 건 쉬웠답니다. 너무나 단호히 이혼을 해야 했기 때문에 남편에게 독하도록 고집을 부렸고요. 제가 제발 좀 살게 해달라고 남편한테 울고 불고 하면서 진절머리가 난다고 학을 뗐어요. 절대로 다시는 너네 엄마랑 보고 싶지도 않고 말도 섞고 싶지 않으니 날 좀 이 집 구석에서 영영 떠나게 해달라고 딱 잡아 매달렸죠. 그러니 남편도 그런 제 모습에 충격을 받았는지 생각 좀 해보겠다고 하다가 결국 살림살이며 뭐며 다 손을 떼고선 친정으로 가버린 저에게 이혼을 해줬습니다. 그렇게 이혼녀가 되어버리고 나니 제 속은 정말 거짓말처럼 편해졌고요. 결혼생활 내내 고구마를 100개는 먹어 쌓아둔 것 같이 속이 답답하고 죽겠더니만 이혼을 하고 나니 그 속이 뻥 뚫려버리더라고요. 당장 저 혼자 먹고 사는 게 문제였지만 다행히 친정아버지가 가게 일을 하시던지라 제가 거기 나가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푼돈이라도 벌어볼 수 있었고 모든 건 잘 풀려갔습니다. 한동안은 아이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컸지만 그마저도 제가 살 것 같으니 다 괜찮아 보였어요. 그런데 이놈의 시어머니와의 인연은 질긴 걸로도 모자라 아주 철썩 달라붙어서는 쉽사리 떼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이혼하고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코로나가 터졌는데 아버지가 하시던 식당에 손실이 좀 있었어요. 운영을 잘 하지도 못하게 하다 보니까 손님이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었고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이혼을 한 마음에 가벼움도 잠시 아버지 사업이 걱정이 되어서 또 마음 한켠이 불안해졌는데 정말 핸드폰을 보고도 믿겨지지가 않았네요. 시어머니가 전화를 걸어오셨더라고요. 이혼하는 마당에 너무 정신이 없어서 제가 미처 그 번호를 차단해야겠다는 생각을 못했었는데 어머님이라고 적힌 번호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어요. 이혼하던 당시에 미안하다 사과 한 번 없었던 양반인데 전화를 해선 그러더라고요. 네 시아버지 아프시다 병원에 좀 와라 라고 말입니다. 이젠 시아버지도 더 이상 아닌데 병원에 오라는 건 당초에 무슨 소리이신 건지 정말 짜증이 났죠. 근데 또 제가 미련스럽게 그 병원에 갔어요. 아버님 상태가 오늘 내일 한다고 하길래 더 위독해지기 전에 예의상 인사는 드려야 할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겨우 한번 들렸던 그 병문안으로 인해서 저는 시어머니의 전화를 그 후에도 자주 받아야만 했답니다.
네 시아버지가 괜찮아졌는데 또 유독해지셨다. 와서 인사해라. 라고 하면서 또 한 차례 인사를 오라고 하는 연락을 해오기도 하셨고, 급기야 네 시누이 지금 애 때문에 바빠서 병원에 못 온다고 하는데 네가 좀 대신 와라. 라고 하면서 시아버지의 병실에 자리를 지킬 사람으로 저를 부르기도 하셨어요. 너무 당연하도록 시누이 혹은 네 시아버지라는 호칭을 쓰면서 저를 여전히 며느리인 취급을 하셨고요. 그리고 전 당연히 이런 시어머니의 부름에 단 한 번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처음 병문안은 예의상 찾아갔었으나 그 후에는 제가 또 찾아갈 이유가 전혀 없었고요. 그래도 시어머니가 언젠가 나한테 시집살이를 한 것에 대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실 줄 알고서는 전화를 잘 받았는데 역시나 사과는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늘 시아버지 병문안을 오라는 뻔뻔한 소리일 뿐이었죠. 그러니 저도 그 짓을 거의 5번이 넘도록 받다가 시어머니의 번호를 칼같이 차단해버렸어요. 전 남편한테도 오랜만에 전화해서는 시어머니 욕을 한 바가지 하면서 다신 병간으로 연락 못하게 하라며 큰 소리를 쳤고요. 그러다가 지난 11월 첫 주 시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둘째 아들의 말을 전해 들어보니 병원에서 오래도록 입원해 계시다가 집에서도 요양을 오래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집에 있는 며느리들이 죄다 시어머니 때문에 하나는 절연하고 하나는 이혼한 바람에 시누이들이 나서서 시아버지 간호를 했는데 막판에는 저희 남편 집으로 시어머니랑 시아버지가 다 와서는 병치레를 하고 간호를 하며 사셨다고 해요. 그러니 저도 시아버지 돌아가셨을 때에 아들의 연락을 바로 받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전 최소한의 도리만 지키고자 했습니다. 내가 이제 며느리도 아니고 그렇다고 유별나게 정을 쌓고 산 시아버지도 아니었는데 필요 이상으로 장례식장을 찾고 필요 이상의 예의를 베풀며 며느리 짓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냥 딱 한 번 최소한의 예의만 갖추고서는 남인 자격으로 장례식장을 찾았습니다. 입구에서 아들들이 저를 기다려주고 있었던 바람에 함께 아이들과 들어갔죠. 그런데 시아버지 계시던 병원에서 딱 한 번 마주친 게 다였던 시어머니께서 그 오랜만에 저를 보자마자 며느리 왔다. 니들은 이제 일어나라. 가서 좀 쉬고 있어. 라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더니만 옆에서 상을 차리면서 앉아있던 시누이들한테 일어나라고 손짓을 하는데 시누이들이 진짜로 자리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저를 보며 인사도 대충 하고 무슨 짐을 맡기려는 사람인들 마냥 사람들 오면 인사는 하세요. 앉아있지 말고. 언니 입힐 상복은 어딨어? 라고 하는데 순간 이게 뭐지 싶었어요. 난 당연히 조문객으로 장례식장에 참석을 한 건데 나를 아직도 이 집 구석에 종노릇을 한 며느리로 아는 건가 싶어서 확 돌아버리겠더라고요. 그 와중에 인사도 대충 해대는 시누이들의 뻔뻔한 얼굴이나 나를 또 어떻게든 부려먹어 보려고 상복을 열심히 찾아다니는 시어머니 얼굴을 보니 토가 쏠려 나오는 것도 같았고요. 그래서 저는 상복을 찾아 산만리 중인 시어머니를 뒤로 한 채 싸가지 없는 시누이들한테 먼저 말을 했어요. 내가 상복을 왜 입어요? 내가 이 집이랑 무슨 관계가 있다고 상복을 입으래? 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남편도 제 아이들도 그리고 시누이들도 순간 1초 정도 당황을 하더라고요. 제 말이 너무나 맞는 말이었으니까 자신들도 순간 이러면 안 되는 건가 싶었던 것이죠. 그리고 전 이 사람들이 날 아직도 지들 따까리로 아는 거야? 아직도 그 버릇 못 고쳤어? 집안에 있는 며느리 둘이랑 쌩을 까고 살아놓고서 아직 그 버릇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야? 라면서 재차 시누이들 향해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온다며 헛웃음을 지어 보이니 뒤에서 시어머니가 갑자기 저를 향해 큰 소리를 내면서 뛰어왔어요. 너 왜 웃어? 장례식장에서 누가 웃으래? 라고 말입니다. 본디 장례식장은 울기만 하는 자리도 아니고 떠나신 분께 조의를 표현하고 진심을 다해 안녕을 비는 자리인 건데 졸지에 장례식장에서 오랜만에 만나 인사를 나누고 있던 일부 조문객들까지도 저희 시어머니의 말씀에 웃음기를 싹 빼고서는 일동 침묵을 하셨어요. 시아버지가 그리 대단한 분도 아니셨고 존경받고 사랑받을 만한 인성을 가진 분도 아니셨는지라 거기 있던 대부분의 조문객들은 단지 예의를 갖추기 위해서만 장례식장을 찾은 것이었거든요. 저도 당연히 그랬고요. 그런데 순간 웃지 말고 진지하게 조문만 하라며 절 다그치는 시어머니의 그 한 말씀에 모든 조문객들이 일단 똥 씹은 표정이 되어서는 저와 시어머니의 갈등을 불난집 구경하듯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저도 점점 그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져 얼굴이 달아올라갔는데 앞에서 또 멀뚱거리면서 아무 말도 못한 채 시어머니가 절 혼내키는 걸 구경만 하고 있던 남편이라 눈이 딱 마주친 순간 뒷골이 땡겼습니다. 난 이혼을 하고 나서도 또 이런 소문을 당하는구나 싶어 억울한 마음이 컸어요. 남편을 향해서 느끼는 분노도 여전했고요. 자기 마누라가 어떤 취급을 받고 살던 말던 아무 신경도 쓰지 않은 채 그저 남일 보듯 뻔뻔하게 구는 그놈의 전남편이 정말 싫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앞에서 계속 입이 달려있은 말을 좀 해보라고. 남의 장례식장에 와서 웃긴 왜 쳐웃어? 왜 웃었냐니까?
라고 하면서 절 손가락으로 쳐대고 있는 시어머니도 정말 꼴불견이었네요. 결국 손가락으로 한 번 더 쳐보라면서 시어머니께 경고를 날리듯 저는 보란듯이 한 대 더 친 시어머니의 만행이 폭발을 하고 말았습니다. 남의 장례식장에 와서 왜 웃었냐고? 말 한번 잘했네요. 남의 장례식에 인사하러 온 것뿐인데 당신은 내 상복을 도대체 왜 찾고 있는 거야? 인연들은 하나같이 왜 나한테 장례를 떠맡기라는 듯이 자리를 비키려고 한 거냐고요. 이혼을 해도 이것들은 쌍으로 안면못을 한 것들 같아. 어쩜 이렇게 변한 게 하나 없어. 라고 하면서 시어머니의 그 입을 싹 다물게 했고요. 남편을 향해서 야, 너는 내가 이혼을 하고서도 내가 이 꼴을 당하는데 주둥이를 쳐닫고 있냐? 등신 같은 자식, 저런 놈이랑 내가 20년을 같이 살았다는 게 분해 뒤지겠네. 이혼한 전 며느리한테 상복 입히려는 것들이 네 가족이라고. 정신 좀 차리고 쪽팔려 할 줄 좀 알라고. 라고 소리를 치며 장례식장을 아주 그냥 난장판으로 만들어버렸어요. 홧김에 남편한테 달려들어서는 입이 있음 말 좀 해보라며 가슴팍을 쳐대기도 했고요. 돌아가신 시아버지 영정 앞에서 내가 왜 이혼을 하고서도 이런 취급을 당해야 하냐고 라면서 원망의 소리를 내질렀죠. 그러다가 시어머니가 제 뒤통수에 대고서 야, 이혼을 했든 말든 네가 며느리는 며느리인데 장례는 치러야 할 거 아니야. 상복 입고 좀 도와주라는데 그게 뭐가 문제라고 이 사단이요. 저거 진짜 또라이 아니냐? 야, 너 혼자 이 장례 다 치러. 지금 네 시아버지 앞에서 경우가 없게 군 거 싹 다 빌고 가. 알았어? 라고 말을 하며 시누이들을 데리고 나가려 하는 그 모습에 분노가 들끓었어요. 자신도 조문객들 눈치가 보이는 건지 최대한 빨리 저한테 장례를 맡기고 장례식장을 도망쳐 나가려 하는 듯 보였고 그 모습에 저는 더 열불이 났답니다. 나 며느리 아닌데 왜 자꾸 나한테 장례를 맡기려 하냐니까? 라고 하면서 나가는 시어머니부터 시누이들의 상복 치맛자락을 잡고서는 줄다리기를 하듯이 잡아당겼어요. 잡아당기다 힘이 너무 셌는지 첫째 시누이는 뒤로 나자빠지고 시어머니는 민망스럽게 뭔 짓이냐면서 조문객들 눈치를 또 살살 보면서 저를 진정시키려 하는데 저는 그냥 시어머니를 그 자리에서 더 잡아당기고서는 가족들이 서 있는 그 자리로다가 어머님을 딱 세워뒀습니다. 아줌마 정신 차려요. 나 당신 며느리 아니고 당신 아들 이혼한 지 벌써 2년이야. 지금 죽어 누워있는 사람은 당신 남편이라고. 상을 치를 거면 당신 자식들한테 교육 똑바로 시켜가면서 치러요.
벌써부터 딸년들한테 장례까지 며느리한테 맡기려는 시집살이를 보이지 말고 알겠어? 인사 한번 하러 왔더니만 인연들이 쌍으로 나한테 장례를 맡기려 하네. 하나같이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정신 못 차리고 사는 건 여전해. 진작에 이혼하고 떨어져 나오길 잘했지. 아휴, 아찔해. 내가 저 집 구석에서 더 살았을 거라고 생각하니 아찔해 죽겠다. 라며 장례식장을 뒤집어 놓을 만큼의 격령과 소리를 질러가면서 시어머니와 시누이들을 향해서 발악을 했어요. 그 와중에도 변하지 않는 우리 남편은 심장이 쫄깃거리는지 어쩔 줄을 모른 채 집안의 난동을 지켜보며 한숨만 푹 쉬고 있었고요. 급기야 참다 참다 저희 큰아들이 나서서는 남편한테 남자며 가정일 좀 똑바로 교통정리하세요. 이 사단이 났는데도 아빤 가만히 있고 싶어요? 라면서 원망의 소리를 치더라고요. 저렇게 살지 않을 거라는 듯이 지 아버지를 한심한 듯 쳐다보는데 그런 아들의 표정을 읽은 건지 남편의 얼굴이 붉어져 갔어요. 그리고 저한테 뭐라 말이라도 걸어보려는지 제 얼굴을 쳐다보며 입을 쑥 내밀었는데 전 그저 할 일을 마저 다 하기로 했습니다. 지겨운 시집것들, 이혼하고서도 이 지랄이네. 아이고 내 팔자야. 라고 하면서 한참을 더 남의 장례식장 안에서 난동을 피우다가 급기야 보다 못하고 나선 다른 조문객들의 손에 끌려 장례식장을 나왔어요. 그 길로 저도 사람인지라 쪽이 팔려서 바로 아들들이랑 택시를 타고서는 장례식장을 아예 벗어났고 남편은 자꾸만 큰아들한테 전화를 거는데 아들은 아 그냥 다 꼴도 보기 싫어 죽겠다 라고 하면서 핸드폰을 꺼버리더라고요. 그 길로 저희 애들은 제 친정에 와서 하룻밤 묵고서는 다음날이 되어서야 느지막이 할아버지 장례식장에 갔고요. 저희 큰아들은 원래도 알고 있었으나 그날 자신의 아빠가 얼마나 무능하고 모자란 남편인지를 새삼 깨달았던 듯해요. 갑자기 비혼을 선언하네요. 한참 젊은 나이에 청춘이 아들이 말입니다. 제가 안 좋은 결혼 생활을 자식한테 보인 바람에 이 아이가 이렇게 비혼을 선언한 게 아닌가 싶어서 미안함도 크고 괜히 이게 다 저 때문인 것 같아서 저도 마음만은 절대로 편하지 못하답니다. 남의 장례식장에서 그날 일을 피운 게 절대로 자랑스럽지도 않고요. 하지만 그날 뭔가 변화가 있었는지 시어머니께서는 바로 짐을 싸고서는 큰 시누이 집에 들어갔다고 하고 남편은 남편대로 다신 들어올 생각 말라면서 문을 걸어 잠궜다고 하네요. 그리고서는 아들이 그러는데 남편이 혼자서 술을 마시다가 제 이름을 부르면서 울었다고 합니다.
20년을 같이 살다가 이혼당하고 엄마란 사람은 여전히 저 모양이니 자신도 스스로가 최악의 지압이었다는 것을 새삼 느꼈던 것이었겠죠. 그나저나 시어머니는 남편보다 더 재수가 없고 못된 큰 시누이네 집에서도 사위 눈치를 분명 봐야 할 텐데 그 집에서 얼마나 버티다가 오도 가도 못하고서는 결국 시댁으로 내려가실지 너무 궁금하네요. 졸지에 멀쩡하다 며느리 둘한테서 팽을 당하고서는 얼마나 딸년들 옆에서 빈대를 붙을 수 있을런지. 남편 장례식장에서까지 며느리 한번 골탕 먹여보겠다고 단체로 나섰던 우리 시댁 여자들 정말 가지가지했던 사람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시 한번 느꼈지만 저 진작 이혼하고서 이 집 구석에서 나온 거 진짜 잘한 짓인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